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무식입니다. 하락장 속에서도 급등하는 종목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주 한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문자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죠? 잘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종목 드디어 목표가 2000% 넘게 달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저 따라와 주신 분들 정말 한 번 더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하락장 속에서도 언제나 이 급등하는 종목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문자 잘 확인하셨냐고 하는 이유가 제가 드린 시점이 여긴데 이런 곳에서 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목표가 꼭 지켜주시고요. 오늘 수익 실현하셨으니까 제가 또 5월 준비하실 수 있도록 이런 종목, 후발주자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이것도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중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보시면은 442% 수익 실현, 33세 강땡땡, 그리고 뭐 49세 종땡땡, 57세 권땡땡, 62세도 권땡땡, 같은 권씨시네요. 그리고 315% 수익 실현, 39세 박땡땡, 51세 서땡땡, 44세 차땅땡도 계시고 70세 강땡땡. 이름 석자 전부 말씀드릴 순 없지만 진짜 축하드립니다. 제가 무료 문자 드린다고 해서 이상한 종목 드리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BM, 이거 제가 무조건 10배 간다고 말씀드렸던 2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 BM, 이거 제가 그렇게 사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때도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리고 늦게라도 연락 주신 분들 지금 이때도 늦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었죠. 제가 증권가 찌라시 내용 말씀드리면서 아직 저평가고 호재 덩어리 남았다, 이거 지금 안 사시면 나중에 진짜 후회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보시면 수익 보이시죠? 저는요, 수익으로는 거짓말 안 칩니다. 에코프로비엠 조정이 약간 있는데 제가 단기로 에코프로비엠 드렸나요? 이거 자식들 대학 등록금 이상으로 만들어드리고 부모님이 계신다면 부모님한테도 제대로 효도하게 해드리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잖아요. 잠깐의 이 조정이고 저는 분명히 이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도 제 플랜 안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만큼의 수익 못 보셨다는 거죠. 다음으로 하이드로 리튬 봐봐요. 1100%나 올랐는데 며칠 동안 좀 빠지는 모습이 잠깐 잠깐 보였었죠. 하지만 저한테 연락을 빠르게 주셨다면 이미 이 수익률은요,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요, 어떻게 가져가야 수익 보실 수 있는지 아셔야 하는데, 자, 이분 봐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저 못 믿겠다고 하시다가 속는 셈 치고 그냥 나는 좀만 수익 내보고 싶어 해서 바로 보여드린 게 이분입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익 제대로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살짝 맛 좀 보게 해드렸죠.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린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장 시작 전에 제가 문자 보내드린 분들 다시 봐봐요. 오늘 장 제가 예상했나요? 안 했나요? 확실하게 맞췄죠. 여러분들이 2022년에요, 주식으로 돈 벌기가 힘드셨다면 지금 2023년에 저 차무식을 만나셔서 확실한 정보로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왜 이름이 차무식이겠습니까? 한다면 한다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진짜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도 드리는데 어떤 거냐면요. 지금 대부분 잘 모르고 있는 이 종목 삼천리라는 종목 아시나요? 들어보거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 이렇게 올라갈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추천드린 시점에서 500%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거 제가 종목 드렸을 때 저희 주주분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왜 이런 걸 주냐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이미 500%가 넘는 수익률을 얻어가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요, 확실하게 이 돈을 벌 준비가 되신 분들과 아닌 분들의 차이가 납니다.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끝까지 저 믿고 따라오셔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던 거고, 제가 보내드렸는데도 모르는 종목이라면 매수 안 하신 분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만 주신다면 뒤늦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에게도 이런 수익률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삼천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확인했을 때 한 29% 정도 빠진 모습이 보였는데, 제가 이것까지 예상을 못하고 이 시점에서 여기까지 목표를 왜 잡았겠습니까? 이거 알고 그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재료는 넘쳐나고 흘러나니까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도 이 수익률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있어요. 이수화학도 보세요. 330% 제가 수익 안겨드렸죠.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 꿈같이 생각하시는 100%도 아니고요, 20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 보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서 진짜 너무 기분 좋다, 뭐 고맙다, 뭐 이런 말 들으면 저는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수익률 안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또 이게 대박입니다. 금양 보시면 깜짝 놀라시죠? 지금 여러분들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연락만 빠르게 주셨다면 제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급등하는 종목을 추려서 목표가 제시해드리고 이만큼의 수익을 안겨드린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저를 믿어주시는 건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저를, 아니 이 수익률을 믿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계시니까요. 그리고 착각하시는 게, 아니 이거 떨어졌는데 왜 이만큼의 수익률이냐 라고 하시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드린 시점에서 딱 목표가 매도한 시점까지 그 수익률을 낸 거기 때문에 이미 주가가 하락하기 전에는 이만큼의 수익률을 가져가셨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요, 나이대 엄청나게 다양하게 있으시잖아요. 수익에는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저를 얼만큼 믿고 따라와 주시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저보다 이 수익률을 더 낼 수 있다는 시청자분들은요, 당장 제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건, 갈지 말지 고민이 될 때는요, 가끔은 가는 게 정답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확실한 수익을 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요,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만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2023년 구독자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해 주시는데 진짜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3개월 동안 50만 원으로 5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건데, 상단에 나와 있는 여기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니까 그냥 막 번호 진짜 파시면 안 됩니다. 여기로 숫자 그냥 7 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내드릴 거냐면 지금 화면 보시면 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세력 매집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추려서 한 개 종목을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세력들과 함께 가장 저점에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제가 종목명이랑요, 얼마에 언제 들어가셔야 하는지 문자로 말씀드릴 건데, 저를 믿고 이 종목을 사신 분들은요, 2023년 가장 빠르게 1000% 올라갈 이 종목으로 50만원 투자하셨다면요, 5천만원 벌고 시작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믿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투자는요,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거니까. 근데 제가 드린 종목으로 누군가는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제가 영상 시작에 오늘 목표가 완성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렇게 저점에 들어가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 겁니다. 이런 종목은 얼마든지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으로 늘려가면 여러분들은요, 이 3개월 동안에 5억은 아주 쉽게 벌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 매집이 끝난 뒤에는요, 확실하게 튀어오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드렸던 세력 매집주 다 이렇게 시작했고, 저는 이제 차트 이런 모양만 봐도 압니다. 아, 이거 최소 몇 퍼센트는 먹을 수 있겠다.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려가지고 폭발적인 수익 보신 대표적인 종목 말씀드리면, 먼저 앞전에 말씀드린 삼천리, 이거 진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거 보내드려서 아주 재미 쏠쏠하게 보셨죠? 거기다 지금 이거 하이드로 리튬 보세요. 제 말만 믿으시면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다니까요. 투기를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100% 이상 수익 보는 게 거짓말 같다고 하셔서 제가 그냥 단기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은요, 무조건 수익 보시는 종목이고, 제가 이 세력 매집주를 드리는 건요, 여러분들의 수익률도 제가 책임지는 것도 맞지만 제가 진짜 이 세력 매집주는 기가 막히게 골라내게 여러분들이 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막힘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 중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가져가세요. 하지만 이 종목 하나로만 끝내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저는요, 아무나 도와드리지 않습니다. 진짜로 이 수익이 절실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도와드리려고 하고, 만약에 진짜로 믿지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안 보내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고요. 다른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투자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진짜로 난 이번 연도 수익 좀 보고 싶다, 곧 죽어도 난 진짜 수익 좀 보고 싶다, 이렇게 간절하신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력 매집주로요, 확실하게 진짜 수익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469-0811로 숫자 7이라고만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3개월 동안 제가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제가 왜 먼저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냐면은 목표가 제가 분명히 설정해서 보내드릴 건데 이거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1000% 이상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세 종목, 다섯 종목 늘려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걸로 농사 끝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